아, 네, 다른 게 아니고, 어, 고민은 참 많은데, 이제 딸이 결혼을 하려고 하는데요.
네. 네, 네. 네.
어, 저기, 용인이나 수지 정도에, 여기 전세로 살, 살아야 되나, 아니면 그 돈 가지고 사서, 이게 집을 사서 살아야 되나, 이게 또 고민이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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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용인시 수지구만 보고 계신 거세요?
어, 아니, 그러니까는 직장이 여기 수원이에요.
네.
그리고 이제 남친이 잠실이고, 그러다 보니까 중간 정도가 그 정도 될 것 같은 생각에 그쪽이 좀 어떨까.
네. 음. 네. 알겠습니다. 일단 내 집 마련 유망 지역을 보고 계신 것 같은데요. 어, 따님 직장이 이제 수원이고 남편분 직장이 이제 잠실인데 용인 수, 용인 수지구의 전세나 매수로 어떤 물건이 좋을지 궁금하신 것 같아요.
네네. 네. 네네. 네, 예.
네, 이에 대한 고민 네, 대표님과 함께 나눠보도록 할게요.
인덕원 쪽도? 예, 예.
인사 나눠보세요.
네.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대표님 너무 반갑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laughs> 아, 너무너무 존경해요.
아, <laughs> 아, 하여간에 좀 더 귀에 좀 더 박히도록 한번 노, 어, 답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네, 방송 너무 잘 보고 있어요.
우리 그 자녀분들이 항상 그렇죠. 결혼할 때 결혼 결혼해도 고민, 결혼해도 고민, 결혼 손주를 놔도 계속 또 고민해야 됩니다. 우리 부모는.
그렇죠.
예, 우리 일단 사위 될 사람이 잠실이고요.
네.
그 다음에 우리 예, 따님은 수원.
딸이 수원이고요. 수원 아주대.
예, 수원. 예. 그 다음에 지금 현재 어, 이게 참 그래요.
예.
이거, 이거 말씀드릴게요.
네.
신부 측이 결혼하면 모르겠지만 결혼하기 전에 이 신랑 측에다가 집 어떻게 어떻게 하라 이거 참 말하기가 껄끄럽습니다.
네네. 네.
우리 사회가.
그렇죠. <laughs>
예, 그냥 코치만 해야 되고요.
예.
가장 중요한 거 두 가지 말씀드릴게요. 첫 번째는 이 신부 측 엄마가 너무 이게 나선다고 하면 신랑 측 부모님들이 돈이 혹시 부족하거나 뭐 하면 되게 좀 속상해가지고 이, 이, 이 둘이 잘 살아야 되는데 화합하기가 어려울 수 있어요.
네네. 네.
그러니까 예, 화합을 위해서 우리 시청자님은 아, 말을 아끼고 코치만 뒤에서 조용히 했으면 좋겠다.
그렇죠. 네. 예, 예. 그렇죠. 근데 이제 자기네들이 그, 그 중간에 그렇게 하겠다고 해서 그러면 대표님하고 한번 상담을 해보자.
네네.
그래서 전화 드렸거든요.
네. 그 다음에 두 번째, 여기 있잖아요.
네.
지금 사위와 신랑, 신, 사위하고 신부, 따님은 정녕 지금 이걸 보지도 않고 직장에서 일하고 있잖아요.
네. 네네.
제가 봤을 때는요, 대기업 임원들이나 높은 분들은 오히려 월차 내고 와요.
근데 이상하게 이제 시작하는 사람들이나 밑에 있는 분들은 그 일만 해서 그러는지 상담을 잘 안 와요.
아, 예, 예, 예.
꼭 부모가 대신에. 이거 안 좋은 거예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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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예, 저 할 거, 아마 할, 제가 좀 시간이 안 되는 것 같아서, 예,
그러니까 제가 말씀드릴게요. 계속 이건 좋은 충고예요. 우리 시청자님 이거 하나 이거 집 중요하는 것보다 따님과 사위가 앞으로 오랫동안 지혜롭게 돈 많이 벌고 사는 지혜를 드리려고 하는 거예요.
예, 예, 그렇죠. 예, 예,
이거 보면은요, 오히려 자녀분들은 우리 시청자님이 해야 될 건 뭐냐면은요, 좋은 전문가를 하나 찾아가지고 적어도 전문가 한 세 명 정도 삼 인을 찾아서 야, 이 전문가 세 명하고 상담을 받아봐라.
네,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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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렇게 해주고요. 우리 시청자님은 따라가는 거예요. 뒤에 뒷짐지고 이렇게 가만히 있어서 이 전문가가 제대로 가르쳐주는지 검증만 하시면 돼요.
아, 물론 그렇죠. 예, 예,
이 자녀분들이 이렇게 전문가를 만나면서 어떤 걸 자연스럽게 안 하면은요, 투자라는 세계에 한 발 더 늦게 되는 거예요.
그렇죠? 네,
그리고 본인이 의사결정을 하면서 잘 되어도 왜 잘 되고 안 되어도 왜 못 되는지를 알면서 시장이라는 세계의 흐름과 나름대로 자기가 지식을 쌓아가는 과정이에요.
네, 네, 예,
제가 지금까지 저 이 지금 이천십삼 년에서 이천십팔 년 사이에 그 돈 번 사람들 보면은요, 젊은 사람들이 많이 벌었거든요.
네, 네, 네,
삼십 대 초반 막 결혼하는 사람들이 와가지고 발로 뛰어서 배워서 많이 배웠는데, 이번에 배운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앞으로도 어떤 일이 벌어질 때 스스로 시장을 참여해서 의사결정 능력이 생긴다라는 거예요.
네, 네, 네,
그냥 부모가 해준 사람들은요, 맨날 일밖에 몰라요.
그렇죠. 네, 네,
이래 가지고는 이 앞으로, 자, 우리 시청자님이 운이 좋아서 한 번은, 한 번은 대신해서 돈을 벌어주거나 집을 마련해 줄 수는 있어요.
네,
그 다음은, 그 다음은 이, 이것은 계속 제가 봤을 때는요, 아무리 바빠도 월차 한 번 정도 둘이 내가지고 손잡고 와서 공부할 수 있는 시간을 만들어주는 게 좋겠다라는 말씀을 드릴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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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자, 지금 우리 시청자님이 궁금한 거 그거부터 답변 드리도록 할게요.
네, 예.
지금 자금이 얼마 정도 있죠?
어, 많지 않고요. 그러니까 둘이 해서 뭐 한 삼억 정도로 예상을 하고 있거든요.
네, 삼억이요.
근데 이제 그걸 가지고 전세를 얻는다고 해서 어, 좀 대출 받아서 사면 어떨까 하고 여쭤보는 거거든요.
네. 네. 저는요, 일단은 지금은 부동산 가격이 내린다고 하는 시기고 조정받는 시기라고 해요.
예. 네네.
그래서 지금은 전세로 사는 것도 괜찮아요. 한 이 년 정도는.
네.
그런데 지금 서울이 규제에 꽉 묶여 있잖아요.
네. 네.
그러다 보니까 돈이 풍선 효과가 인천, 일산, 지금 수지 이렇게 좀 내려가 있어요.
네. 네네. 네.
그래서 이 단기적으로 이, 삼 년 정도는 자금이 올라가서 가격이 좀 오를 수가 있어요. 그런데 문제는 다시 내릴 때 손을 빼고 못 나올 수도 있어요.
네. 네.
그래서 여기서는 궁극적으로는 우리 시청자님의 따님이 살 수 있는 내 집 마련하는 게 좋을 것 같다라는 의견을 좀 드리고 싶고요.
네. 네. 네.
저는 우리, 우리 어, 시청자님이 지금 사시는 데는 어디예요? 친정.
어, 여기 영등포예요.
영등포예요.
예, 물,
그러면 언젠가 영등포로 나오겠네요. 그죠?
그쵸?
왜냐하면 이제 한 일, 이 년 지나면 손주 보면은 엄마 옆으로 와서 애 봐달라고 할 거 아니겠어요?
아무래도. <laughs>
그래서 영등포로 일단 내 집 마련을 하라고 할게요.
네.
그리고 여기에 전세를 놓고 본인은 지금 현재 수지라든가 아니면 둘이서 출퇴근하기가 좋은 분당 아니면 성남 이런 데 있죠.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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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여기에서 전세를 살으라고 할게요.
네.
여기서 중요한 핵심은 뭐냐면 보통 신혼부부들이 처음 이제 살게 되면 집들이도 해야 되고 막 하다 보면 좀 뽀다구 나는 집을 살기를 원해요.
지금 이제, 네. 네.
대부분 새 아파트를 원해요.
그렇죠?
그런데 우리 시청자님이 따님이 마음을 겸손하게 생각을 해서 나는 그냥 빌라라도 편하게 살면 돼.
예. 네네. 예. 네.
그런 마음으로 전세 가격을 낮춰가지고 살고요.
네.
한 이 년 정도 지나면 자녀 출산을 하게 되면 좀 좋은 데로 가거나 아니면 아이가 여섯, 일곱 살 먹으면 유치원 다닐 때부터 학교 다닐 생각을 해야 되잖아요.
네. 네네.
그래서 좋은 집을 목표로 하나를 사놓고 가는 거예요. 이렇게 되면은요, 보통 내 집이 있어가지고 월세 살고 전세 살고 빌라 살고 뭐 어딜 살아도 마음이 푸근한데, 만약에 좋은 새 아파트에서 살고 전세를 살잖아요.
네. 네. 그렇죠. 네.
어딘가 마음에 두, 불안, 불안함과 우울함이 있어요.
<laughs> 그렇죠.
예, 그 부분을 우리 시청자님의 따님이 이해를 하신다면 저는 남편과 우리 수원 따님의 직장 사이에 가까이 놓여있는 성남이나 아니면 밑으로 조금 내려오면 아까 말씀하신 수지 죽전 이런 데 있잖아요.
네네. 네. 네.
좀 오래된 아파트라도, 오래된 아파트 같은 경우에는 좀 대, 저기가 워낙 공급이 새 거가 많아가지고 전세값이 좀 싸요.
예, 예. 네. 네.
예, 그렇게 했으면 좋겠고, 그러면 남, 한, 어, 제가 봤을 때는 영등포가 우리 친정이니까 친정 옆으로 본다면은 저쪽에 보면은 몇 군데, 요즘은 이제 한 군데만 얘기하면은 콜라요.
네네. 네.
그래서 넓게 말을 할 테니까 알아서 잘 판단하시고 좋은 데는 알아서 하세요.
네. <laughs> 네네. 네.
여기 문래역, 그 다음에 여기 그 선유도역 쪽에 보면 또 있고요.
네. 네.
염창역 주변 있죠.
염창역이요?
염창동.
염창동?
예, 예.
네.
그다음에 우리 시청자님 사는 데가 영등포 어디예요? 무슨 역 주변이에요?
아, 영등포 문래역인데요.
아, 문래역이면 좋네. 여기 낡은 아파트들 많이 있잖아요.
예. 예, 예.
따님이, 따님의 그 손주가 학교 들어갈 때쯤이면 재건축해야 될지도 몰라요, 여기.
예, 예.
예, 그 다음에 저기 보면은 남구로역 있는 데 있죠.
남구로요?
예, 예.
예.
위쪽으로는 외국인이 많이 산다고 그러고, 남구로역 밑에 남쪽으로는 학교 있는 데는 어, 한국 사람이 거의 백 퍼센트예요.
네. 네.
여기도 좀 괜찮아요. 예, 요 정도로 하겠고, 나머지는 큰 돈이 들어가요.
네. 남구로. 네.
뭐 신길뉴타운이라든가 노량진 이런 데는 큰 돈이 들어가니까 이런 데서 시작을 해가지고 서서히 좋은 쪽으로 나와서 나중에는요, 영등포나 뭐 반포 이런 데도 살 수 있었으면 좋겠다라는 소망도 가져봅니다.
네네. 네. 네.
네, 하여간에 여기서 핵심은 뭐냐면 내 집은 저쪽 밑에는 지금 갑자기 오른다고 해도 규제에 의해서 풍선 효과를 오르는 거잖아요.
네. 예, 예.
그런 부분들 때문에 그쪽은 좀 전세를 살고, 그 다음에 내 집 마련은 우리 친정 옆으로 하면 더 실익도 있고 가격도 오른다, 이런 내용입니다.
예, 예. 네.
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네.